가시죠. 자, 다른 이야기. 앞에 나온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 어? 지금 호랑이 이미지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좋고 안 좋고.
좋고, 한, 예, 예? 예.
그,
저 호랑이 이미지 얘기하는데, 한 이야기는 어떤 이미지?
음, 좋은
좋은 이미지. 뭐,
진짜 사료 그 보은.
두 글자로. 보은.
음,
예. 두 번째 이야기. 봅시다. 호랑이가 주어고요. 듣습니다. 분석 좀 해놓고요. 문장. 어법. 서술 안 나온다 그랬죠? 네. 오형식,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이유는 지각동사죠. 그리고 이 tell이 또 어떻게 쓰였습니까? 오형식으로 쓰였다는 얘기죠. 오형식이 아니고 사형식으로. Her crying, 울고 있는 baby, 이게 아이오가 되고 디오는 인용부호로 묶어놨습니다. 인용부호는 명사절 취급을 하시고 디오. 자, 어법 포인트는 그 지각동사 예. 그리고 crying은 분사로 수식해준다. 이렇게 같이. 빨리 오세요. 해석을 합니다. 예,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는 호랑이는 들었습니다. 어머니가, 한 어머니가 말하는 것을. 누구한테? 그 어머니의 울고 있는 아기한테. 뭐라고? 울지 마! 있다. 뭐가? 곶감이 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유명하죠, 그죠?
네,
예. 들었나, 이런, 어릴 때 이런 이야기.
네.
누가 해줘? Because 접속사 체크하시고, 예, 어법은 because는 항상 of랑 비교를 하시고, baby가 stop 다음에 ing가 올 때는 삼형식이라는 얘기입니다. 목적어를 멈춘다는 뜻이죠. to부정사 오면 안 되죠.
까지가 부사절이 되고 주어가 일어납니다. 부사 수식을 받으면서 think. 예. 주어 동사 나오네. That 생략돼 있겠죠? 곶감이 예, 무서운 매우 scary한 주격보어다. 그리고 run이 중요합니다. 병렬 누구랑? Stinks. 일 번, 이 번. 도망갔다. 자동사. 해석하면요. 아기가 울음을 멈췄기 때문에 호랑이가 잘못 생각을 하죠. 어떻게? 곶감이 매우 무서운 생명체구나. 그리고 도망갔다는 얘기죠. 이야기 종합해 봅시다. 호랑이의 어떤 면을 보여주는 겁니까?
멍청한.
예. 두 번째 이미지입니다. 앞에는 보은, 어, 바보스러움. 자, 님들은 이 바보스러움은 누구랑 연관을 지어야 될까요?
호랑이. 아, 꽃감. 아, 뭐,
뒤에 읽어봅시다. 뒤에 읽고 나서 어, 바보스러움은 뭐랑 호랑이의 어떤 이미지랑 관련이 있다 를 알 수 있거든요. 갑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respect 합니다. have, take, make 명사 뭐라고? 명사하다.
위에, 위에 하나 안 했어요.
그랬어? 네. 네. 자, it seems that 인 것 같대요. 추측이죠? 사람 하면 이거 가져오고 당연히 진주어 접속사겠죠. At that time 당시에 전명구 수식하고 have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을요. 느낌이라 해야 되고 감정들을 해야 되고 누구에 대한?
호랑이.
호랑이에 대한. 자, 인 것 같아요. 당시 사람들은요. conflicting이 중요한 어휘겠죠?
중요한 어휘입니다. 모순하는, 모순된 또는 상충하는 이런 뜻이죠. 호랑이에 대해 모순된, 상충하는 느낌들을 가지고 있대요. 뭔 말이야?
무서울 것이다.
자, 앞에 일반화가 나오고요. 아, 저, 저, 구체화가 나오고 일반화되는 문장이죠?
음.
이거는 중요한 문장이다 이 말이지. 순서 삽입도 신경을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Conflicting feelings, 빈칸도 되고 어휘. 빈, 삽, 순 다 따져야 됩니다. 자, 앞에 나온 이야기에 다시 일반화. 호랑이에 대한 감정이 어떻다? 상충하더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표시해 놓읍시다. 같지 않더라. Conflicting 중요합니다. 어, 그 다음에 주어, 요거 have 플러스 명사, 명사 하다죠? 이 사람들은 존중을 합니다. Numbering 할게요. 왜? 상충하는 감정을 보여줘야 되잖아. 첫 번째겠죠. 첫 번째는 뭐? 분석해놓고 할까요? 할 것도 없지만. 예. 자, 뭘 존중을 합니까? 호랑이의 힘과 용기를 존중을 한대요. 요런 느낌. But 이 번 주어, 어, 주격보어 비동사, 형용사, 전치사 어떻게 해석한다? 물결의 형용사 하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be scared of 두려워하다. 자, 전명구고요. Because 접속사가 나오고, 접속사 나오고 이제 ing니까 동명사 수동태 한번 체크해야 되겠네요. 어법 동명사 수동태.
부사절 이후의 접속사. Or 병렬, 누구랑 병렬? 앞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얘를 시험에 내겠죠? 요까지가 뭐가 됩니까? because절의 주어가 된다는 말이지. 그러면 얘도 중요하겠네요. because절의 동사. 뭐 체크할까요? 수를 한번 체크를 해 놓읍시다. 주어가 or로 두 개지만 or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were 쓰면 안 됩니다. 이형식 동사고 주격보어로 흔한 과거의 전명구. 그리고 because절 닫고요. 하지만 또한 추가로요. 호랑이를 무서워합니다. 앞에는 존중, 존경한다 그랬고요. 호랑이를 무서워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Being injured, 상처를 받는 것 또는 심지어 죽음을, 죽임을 당하는 것. 호랑이에 의해서 상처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은 흔했거든요. 이 시대 때. 그래서 어떤 말이 나올까요? 존경의 대상이기도 하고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하고요. 얼마나 무서우면 지금까지 쓰는 말이 있는데 굉장히 무서운 상황을 얘기하는 네 글자.
뭐지? 뭐, 너무 많은데
사자성어예요?
호랑이, 사자성어는 아닙니다.
떡자랑.
네 글자라고.
아, 떡줄. 아,
예, 이 굉장히 두려운, 무서운 상황을 설명하는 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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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글자예요.
예, 네 글자예요.
흰, 초성 힌트.
초성 호, 저 써줬는데, 호, 땡, 마,
오중 아니야?
모르는 것 같은데.
오중마마?
아, 호환 마마.
네, 호환.
아,
이 호환이 뭐예요?
호랑이.
이 환자는 근심 환자거든요.
아, 잠시만.
예. 이 호랑이에 때문에 그거 당하는 일들, 마마는 뭔데?
마마요?
엄마? 엄마 무섭죠? <laughs> 이야.
아, 웃겨.
고등학교 일 학년쯤 되면 이제 엄마 좀 만만하지 않나? 아직 무서워요?
말 봐, 말 봐.
마마는 이제 그 천연두 같은 거예요. 전염병.
아,
예, 예, 옛날 우리말입니다. 예, 호환마마. 그러니까 이, 이런 말 말해서 호환마마보다 더 무섭다.
어, 네.
예, 안 쓰나 보죠.
아니, 쓰는데,
아, 우리 어릴 때는 이 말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어디서 나오냐면 그 비디오 테이프 영화 시작하기 전에 경고문에 이 문구가 들어가요.
음, 네.
호환마마라고요?
예.
왜?
한자로요?
비디오 테이프 말고 그런 걸 말고요.
아니, 한글로. 이거 한글, 호환은 한자지만 호환보다, 호환마마보다 더 무서운 게 이제 그런 영상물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아,
뭐 어쨌든, 어쨌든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네.
근데 갑자기 뭐가 나오죠? 자, 일단 두 가지 이미지 내용상 중요한 거 존경, 두려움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요. 어법은 빨간색 표시한 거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그들은요 아마 만들었대요. 현재 완료. 예, 호랑이를 어떻게 만들었죠?
멍청한 캐릭터로.
오피피. 요거 이제 전명구 합쳐서 목적격 보어를 합시다. In order to, 뭐 so as to 해도 되고요. 다 지우고 to 부정사만 해도 되죠. 목적. 그리고 요 형태 역시 to 부정사, 이 보어가 딸려옵니다. 보어가 딸려오죠. 비동사의 보어. 네. 자, 이 앞에 they는 누구예요?
사람들. 아니,
사람들. 이거는요?
어, 아, 사, 사람들.
사람들. 사람들이 사람들을 무서워합니까?
사람들 호랑이요.
예, 얘는 범이죠. 호랑이. 호랑이. 요거는 사람들. 자, 해석을 합니다. 예, 사람들은 호랑이를 이렇게 만들어 왔대요. 멍청한 캐릭터로 만들어 왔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무서움을 줄이기 위해서.
네, 무서움을 줄이기 위해서. 자, 호랑이 바보 이미지는 누구랑 관련이 있습니까?
꽃감? 아, 뭐, 아,
두려움. 바보스러움은 두려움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예요. 세 가지가 아니고 뭐? 두 가지 이미지다, 그죠? 네. 그래서 요거 바보 같은 캐릭터랑 체크를 해야 됩니다. 뭐랑? 이거 빈칸 될 것 같아요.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예. 얘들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기 위해서요. 왜 두려움을 줄여야 됩니까? 생활이 안 될 거 아니야.
그 정도예요?
안 돼요. 그, 어딜 외출을 못 하잖아. 저녁 좀 이렇게 되면. 낮에는 뭐 사람도 있겠지만, 지금, 지금 얘들 맨날 내려오거든. 예. 어쨌든 얘는 두려움과 관련이 있다. 내용상 너무 중요했습니다. 한국의 호랑이들은 직면합니다. 목적어를. 어디에? 뭐 때문에? 요 기간 동안. 분석할 거 없죠? 전명구, 전명구. and는 누구랑 병렬일까요? 일 번, 이 번. 자, 이 go가 몇 형식입니까? go가 이 형식으로 쓰이면 일 형식은 가다, 이 형식은 go bad. 음식 같은 게 잘못되는 거, 상하는 거, 상황이 나빠지는 거 되다로 해석해야죠. extinct 형용사입니다. 멸종한. 언제요? 이렇게. 자, 그 다음은 한국의 호랑이는 직면합니다. 감소를. 뭐에? 개체군의 감소를 직면을 합니다. 어, 호랑이 개체 감소. 이게 두 가지 또는 두 번에 걸쳐서 감소를 합니다. 첫 번째, 뭐 때문에 줄어? 사냥 때문에 줄어요. 언제? 네, 내용상 좀 체크해놔야죠.
이 두 시기예요. 뭐 둘 다 이제 뭐 조선 시기 있기는 하지만 조선 시대 때, 예, 왜 갑자기 사냥을 해?
어,
이게 백성들이 너무 힘드니까 조정에서 정책을 하나 만들어요.
네.
호랑이 소탕을 하는. 그래서 척호군이라는 걸 만들어요.
저, 저,
군대. 호랑이 잡는 전문 군대. 이거 뭐 몰라도 됩니다. 예. 척호군이 예, 호랑이 소탕을 한다는 규모가 좀 됐습니다. 이 사백, 사백사십 명인가? 예. 호랑이 전문으로 잡는. 예. 두 번째는요.
일본,
일제 강점기죠. 호랑이 가죽이 인기가 좋잖아요. 그 일본 장교들이 여기에 환장하는 거죠. 호랑이 가죽에. 자, 중요한 거는 개체 감소가 됐습니다. 앞부분은요, 호랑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에 따른 이미지 두 가지 정리를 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은 이제 개체군 감소예요. 감소가 돼서 어떻게 됐는데, 예. 자, 분사구문으로 해석을 하시면 편하겠죠. 전명구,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자, 이, 이 use는 명사입니다. 명사, 주어고, 전명구, 동사는 자동사입니다. 자, 한국에서 호랑이의 사라짐으로, 예, 그것들의 사용입니다. 이 their이 가리킨 게 뭐죠?
호랑,
호랑이. 호랑이의 사용, 호랑이의 용도는 뭘로써? 국가의 상징으로서의 용도는 어떻게 됐다? 내용상 중요하죠. 희미해졌다. 점점 사라지게 됐다는 얘기죠. 감소가 어떻게 만들었죠? 상, 호랑이의 상징성이 내려가겠죠. 이제 호랑이가 잘 안 보이니까. 그러나 중요하죠. 자, 개체가 더 줄어드니까 상징성이 좀 감소합니다. 하지만 이 그 호랑이의, 얘도 호랑이겠죠. 주어고, 예, 수동태, 현대의 전명구, 또 전명구, 또 전명구, 전명구. 쭉 가면서 해석하면 됩니다. 자, 호랑이의 상징성은, 이거 얘는 상징이라 하면 되고, 얘는 뭐 상징성 정도 붙이면 됩니다. 는 되살아났대요. 현대에 뭘 통해? 그 호랑이의 선택입니다. 뭘로써?
맞아.
마스코트로 태어났다는 얘기죠.
올림픽.
뭘 위한? 올림픽이죠. 어떤 올림픽? 요거 체크 안 했네. 개최된, 한국에 의해 개최된 올림픽이죠. 근데 몇 개야?
두 개.
두 개. 뭐죠? 올림픽. 몇 번? 두 번 했어요. 그게 뭔데요?
두, 두,
얘기하겠죠? 네. 일단 요거 삽입 한번 들어갑시다. 기준은요. Fade away 했다는데 세모 나오고 revive, 이게 포인트죠. Fade away 했는데 다시 부활했다. 호돌이 알아요, 몰라요?
음,
어떻게, 어떻게 하는데?
마스크,
호돌이 호돌이 이형식 동사 주격 보어입니다.
호두,
네, 서울 서머 올림픽이니까 하계 올림픽이죠.
그리고 그것은 누구? 호돌이는 뭐였습니까? Siberian, 시베리아 호랑이였대요. 예. 콤마 which 계속용법 선행사는 시베리아 호랑이죠. Represent 나타냅니다. 뭘 나타냅니까? 용기를 나타낸대요. 예, 좀 구분해야 되겠네. 올림픽 호돌이가 있고 수랑이가
수랑.
수호랑. 네. 수호랑. 자, 호돌이는 시베리아 호랑이고 또 뭘? 용기를 상징합니다. 팔십팔 서울 올림픽이 대단한 거예요?
네.
그렇죠.
아마 역대 올림픽 중에서 제일 대박일걸요?
어, 그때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네.
음.
그렇군요.
참가 국가도 제일 많았을걸. 왜 그럴까요?
음,
팔십 년대 이전까지 그 냉전 시기였잖아.
아,
어, 이제 우리나라 처음으로 이제 다 참여를 했대요. 어쨌든 평창 올림픽이죠. 동계올림픽 그 주어고 만들었거든요. 예. 수호랑을 만들었습니다. 얘는 누구야? 흰 고양이 백호라 그러죠. 백호고, 어, 그냥 마스, 마스코트래. 뜻은 얘기 안 해주네. 아, 여기 나오네요. 이 흰 고양이는 예, consider 오형식이죠. 오형식 수동태라서 뒤에 예, 예, 목적격 보어가 옵니다. Sacred는 요게 guardians를 수식을 해주고요. 신성한 수호자. 그래서 숫자가 그 숫자예요. 수호하다. 예. 랑자는요.
호랑이.
어, 호자가 호랑이잖아.
이중적인 수호랑 호랑.
랑은
이중적인.
그 동계올림픽 어디서 했죠?
아,
평창. 거기 뭐가 유명해? 랑자 들어가는.
랑, 랑, 랑방?
<laughs> 아리랑.
아, 아,
예. 정선 아리랑 하고 뭐 그렇게 의미를 붙였대요.
오.
어쨌든 얘는 뭐? 예. 백호. 내용 일치 때문에 정리해 놓으세요. 그리고 뭐야? 수호자. 긍정적인 이미지죠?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볼게요.